그래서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씨브이씨라고 그러면 Corporate Venture Capital은 벤처 캐피탈인데 에프아이가 아니라 에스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씨브이씨의 전략적 목적은 저희 케이피아이에 있는 대로 이런 뭐 기술이라든가 사람이라든가 비즈니스 모델이라든가 이런 시장이라든가 이런 전략적 목적을 행하는 거다. 이게 그냥 씨브이씨가 아니라 그냥 브이씨면 목적은 딱 한 가지라고 그랬죠. 어, capital gain을 얻기 위해서 financial return을 maximize 하는 거밖에는 관심이 케이피아이가 딱 한 줄로 나올 건데요. 어, 이들 씨브이씨는 목적이 좀 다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일반 벤처 캐피탈하고 corporate 벤처 캐피탈의 차이점을 말씀드렸어요. Corporate 벤처 캐피탈들은 자, 지피엘피라고 말씀드렸죠. 지피는 펀드를 운영하는 사람이고 엘피는 돈을 대는 사람이에요. 지피하고 엘피가 만나서 벤처 캐피탈 firm이 만들어지는 건데, 일반 벤처 캐피탈들은 이러한 그 지피 펀드를 운영하는 사람이 국민연금이라든지 이러한 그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연기금에서 돈을 받아서 운영하는 형태로 엘피하고 지피가 나눠져 있지만 씨브이씨는 어, 회사에 있는 내부에 있는 자체 돈을 가지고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엘피가 별도로 외부에서 자금 조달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번에 씨브이씨가 만들어질 때 공청회 할 때 저 부분을 어, 조건으로 붙였는데 저게 반만 반영이 됐어요. 무슨 얘기냐면 어, 대기업들한테 벤처캐피탈을 만들게 하는 거는 지금 지주사의 공정거래법에 걸리게 돼 있어요. 금산분리 때문에 지주회사 밑에 예를 들어서 그 엘지그룹이 있다. 엘지전자가 있고 화학이 있는데 거기에 엘지 캐피탈, 뭐 벤처캐피탈 이렇게 들어가면 어, 공정거래법상에서 금산분리 체계에서 어긋나기 때문에 일반 지주회사에는 금융회사가 못 들어가도록 되어 있는데 이 씨브이씨를 만들면서 얘네들만 예외 규정으로 뒀어요. 그래서 만들 수 있다 <clears throat> 라고 했는데 어, 씨브이씨를 만드는 건 좋은데 돈을 예를 들어서 엘지가 벤처캐피탈이라는 회사를 만들어 놓고 국민연금이나 이런 데 있는 돈을 끌어가게 되면 작은 규모의 그 벤처캐피탈 투자 회사들이 어, 자금을 구할 수가 없어서 오히려 어, 제로섬 게임이 돼버려서 조그마한 창투사들은 다 망할 수밖에 없어, 자금을 조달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대기업들을 이거를 공정거래법을 어, 예외 규정으로 해서 금융회사를 허용해 주는 거는 그 대기업들의 여유 자금을 스타트업에 투자를 해봐라 라는 관점인데, 이거를 자기네 돈이 아니고 외부 돈을 갖다가 끌어 쓴다라고 하면은 이 취지에 벗어날 수가 있다. 그런데 어, 이런 그 글로벌 기업들은 다 저런 방식을 쓰고 있다. 그래서 자체 돈을 가지고 백 퍼센트를 인수하는 방식을 갖고 하는 거지 외부에서 돈을 조달해 쓰지 않는다. 해서 어, 에프아이하고 SI의 개념에
자기 그룹의 이익금만 가지고 투자를.
네, 자기 그룹에서 가지고 있는 그건 뭐 빌려오던 내부의 현금이 유보자금을 가지고 하던 바깥에서 엘피를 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씨비씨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모기업의 여유 자금을 씨비씨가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돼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서 만든 개념은 조금 저기에다가 엘피를 받을 수 있도록 또 터놓은 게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얘기를 해서 그 신문 기사로 났었던 건데, 대기업들이 스타트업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있는데, 어, 씨비씨가 아니면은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꽤 많이 하고 있는데 좀 잘못된 얘기고, 예를 들어서 그냥 삼성전자가 지난번에 하먼을 인수한다든가 삼성전자가 자기네 돈으로 투자할 수 있죠. 그냥 투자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 어저께 뭐 인터파크라든가 네이버 같은 식으로 corporate venturing이라서 사내 벤처에서 만들어지는 거로 어, 만들었다가 뭐 분사를 시켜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씨비씨로 얘기하는 거는 지피 모델을 꼭 만들어야 되겠다는 거. 지피 모델을 만든다라는 건 뭐냐면 펀드 운영도 자기네 그 엘피를 바깥에서 받아들이면서 운영도 직접 하겠다라는 그 지피 모델인데, 어, 이게 대표적으로 어, 지금 삼성 벤처 투자 같은 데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삼성 벤처 투자는 지피 모델이지만 뭘 한다고 그랬죠? 외부에서 돈을 안 갖고 온다 그랬죠. 엘피를 삼성 그룹 돈만 갖고 하지, 어, 다른 데서 자금 조달을 안 한다고 그랬는데요. 가장 권장되는 모델은 이거예요. 엘피로만 참여하는 모델. 예를 들어서 삼성에서 삼성 벤처 투자라는 게 없는데 삼성에서 에이아이 같은 쪽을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천억이라는 펀드를 만들어서 제일 잘 운영을 할 수 있을 만한 지피를 선정해서 우리 돈은 에이아이 쪽만 투자해가지고 좋은 걸 발굴해와라. 이렇게만 해줘도 되는데, 어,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지금 요 부분 지피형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번에 금산분리 원칙에 어긋나지만 저거를 허용을 해준 거예요. 씨비씨를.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는 네 가지 방법으로 한다. 지금 <clears throat> 그래서 해외 사례는 직접 투자하는 거는 뭐 파나소닉이나 보쉬 같은 데가 많이 하고, corporate venturing 컨셉으로는 구글이 가장 잘하고 있는 이런 쓰리엠 같은 것도 있고, 일부 유니레버라든가 블룸버그에서 하고 있는 지피 모델도 있지만 얘네들은 뭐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크게 어, 기술 획득이 아니라 어, 약간 중간 모델로 하고 있는 거고, 실제로는 어, 엘피 모델로 참여하는 데들이 꽤 많이 있고요. 어, 며칠 전에 저희 애가 유한양행 다니는데 유한양행도 해외에다가 어, 해외 투자 팀에 있는데 사백오십억 엘피로 참여하는 이런 거를 어, 만 해서 어, 사내 벤처를 그 씨비씨를 참여하는 거로 결정을 해가지고 미국에다 돈을 사백오십억 어, 참여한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 세계적으로 어저께 말씀드릴 때 벤처 캐피탈들의 자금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고요. 그리고 규모가 큰 사모펀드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보시는 대로 글로벌 씨비씨들도 투자 금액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는 다 돈이 풍부하다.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까지 이렇게 늘어나고 있었고, 이십 년, 이십일 년도 상당히 많이 늘어났는데, 그건 뒤에 자료를 보여드리고, 이렇게 CVC 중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데들이에요. 구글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구십구 건을 투자해서 가장 많이 투자를 했고요. 소프트뱅크, 골드만삭스, 텐센트, 삼성도 건수로는 마흔여덟 건으로 사 위를 했는데, 이건 이제 건수고요. 금액 베이스로 보면 소프트뱅크가 삼십 조 압도적으로 높은 금액을 투자했고, 어, 삼성은 뭐 천등 이하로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삼성의 금액은 크게 하지 않고 건수는 좀 많이 하지만, 이 보시면 이렇게 소프트뱅크, 텐센트, 뭐 알파벳, 알리바바, 어, 피델리티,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퀄컴 이런 데들이, 어, 금액으로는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이게 그 씨비씨가 이천이십 년도 일, 사분기, 이, 사분기, 삼, 사분기, 사, 사분기 계속 올라가고 있죠. 돈이요. 아까 이천십구 년도에도 올라갔지만 이십 년도에도 어, 돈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금년도 하, 상반기 보시면 얼마나 올라갔어요? 어마어마하게 뛰고 있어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다 공통적으로 에스아이든 에프아이든 돈이 엄청나게 많다 이런 거예요. 지금 얼마나 올라갔어요? 작년 대비 두 배 딱 올라갔죠. 금년도에는 세계의 자금이 엄청나게 풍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어저께도 말씀드렸는데 mega round라 그러는 게 뭘 mega round라고 그런다 그랬죠?
아이피오 직전.
그거는 mezzanine이고요.
아, 네.
Mega deal이라고 그러면 건당 일억 불 이상 투자하는 거를 mega round라고 그러는데, 어저께 벤처 캐피탈뿐만 아니라 이렇게 씨브이씨들도 mega round가 역대급으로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돈도 많아지지만 씨브이씨도 큰 건에 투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 반복되는 얘기를 하는데, 세계적으로 돈이 아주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코로나 이후에 투자 금액이 월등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어, 투자되는 회사의 건수는 줄어든다. 그 얘기는 곧 뭐라고 그랬죠? 스타트업 초기는 진짜 투자받기가 어려울 것 같다. 어느 정도 규모가 큰 데는 어, 오히려 투자를 많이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그 over capitalizing이라고 그러는데, 돈이 넘치는 거예요. 내가 일조만 받고 싶은데 이조, 삼조를 투자를 하겠다. 그래서 이거를 막아야 되는, 돈이 너무 많아지는 over capitalizing이 되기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런 mega round가 세계적인 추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참고로 작년에 씨브이씨가 어디에 많이 투자를 했냐면 어느 부분이 제일 많죠? 증가된 거가 디지털 헬스 쪽이 십오 퍼센트 전년 대비 높아졌고요. 그 다음에 사이버 시큐리티도 높아졌고, 많이 빠진 데가 핀테크 부분이 투자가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이 세계적으로 이러한 그 한눈에 상황 파악할 수 있는 저런 데이터들이 많이 해외는 만들어져 있는데, 불행히 국내는 뭐 별로 자료가 없어서 해외 자료를 갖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씨브이씨가 아주 많이 높아졌는데 그 중에서도 보면 이 AgTech이라는 거 최근에는 신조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EdTech, AgTech. 저게 그냥 여기는 식품 관련된 agriculture technology 해서 뭐 푸드 테크, 무슨 tech 무슨 tech 해서 하는데, 지금 먹거리 쪽으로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한다는 거죠. 작년에도 이천이십 년도에도 십구 년 대비 두 배 이상 높아졌는데 금년도 예상치는 뭐 엄청나게 폭등을 한다. 이런, 요새 우리나라에서도 대체육이라고 하는 것들 관심 많은데 그런 것들이 여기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그 세계적으로 어, 유명한 CVC 회사, 회사들이에요. 뭐 시티도 갖고 있고 블룸버그도 가지고 있고 이런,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삼성 인베스트먼트가 삼성 벤처 투자, 구글 벤처스 이런 식으로 이 투자를 탐색하기 위한 팀들을 가지고 있다. 저런 것들을 씨브이씨라고 한다라는 건데 웬만한 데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 표는 뭐냐면 어, 이 팜가라고 부르는 그 tech 기업 다섯 개, 전 세계 top 텐, top 파이브에 들어가는 기업 다섯 개가 유니콘을 사들인 거예요. 원 하나가 유니콘인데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회사를 사들였어요. 그러니까 유니콘을 샀다는 얘기는 건당 얼마씩은 최소한 투자한 거예요. 예, 일조 이상이니까 십억 불 이상은 준 건데 저거 링크드인 같은 거는 이백육십억 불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조 정도를 주고 샀어요. 그러니까 저런 deal들도 한다라는 거고, 왓츠앱도 이십육조를 주고 샀고, 아마존 인수한 홀푸드 같은 거는 십칠조 원에 사고, 저런 deal들을, 어, 한 사십 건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유니콘들도 많이 사는데 얘네들이 최근에 사들인 몇 년 동안을 보면 다섯 개 회사가 천 개 가까운 회사를 샀어요. 유니콘은 한 사십 개를 샀고 그 엠 앤 에이 한 건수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를 저쪽은 금액하고 어떤 회사가 샀는지 색깔별로 좀 차이 해놨는데 애플의 팀 쿡이 얼마 전에 인터뷰하면서 얘기하는데 삼 주 내지 사 주에 하나씩 산다. 엠 앤 에이를 저렇게 자주 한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 중에서 소프트뱅크가 엄청나게 놀라운데 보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예상치, 이미 금년도 상반기까지 오월 팔일까지 작년에 두 배 정도 했죠. 근데 금년 말 예상치를 놓고 보면 작년에 세 배 정도 한다라는 거예요. 작년에도, 어, 이렇게 계속 상승 곡선을 걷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소프트뱅크가 최근에 투자한 것들을 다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색깔별로 보면 이게 retail, retail 쪽이고 핀테크, 기업용 소프트웨어, 헬스케어 쪽 이렇게 해서 뭐가 가장 많아요? 색깔이? 이게 제일 많죠. Retail consumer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핀테크 순서대로 얘도 굉장히 많죠. 비투비 소프트웨어 하는 거, 헬스케어 쪽도 최근에 많이 늘리고 있다라는 거. 소프트뱅크가 저만한 회사들을 다 사들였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국내에서도 그 지주회사를 갖고 있지 않은 데들도 씨브이씨가 있어요. 삼성벤처투자, 포스코, 한화, 케이티, 두산, 카카오, 네이버, 호반건설 이렇게 해서 CVC 형태로 있는데 보시는 대로 삼성을 빼놓고는 어, 상당히 미미해요. 삼성은 지금 이조 오천억 정도 규모로, 근데 개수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그랬죠. 펀드 개수가 스물아홉 개나 되니까 저거 하나가 한 열 개씩 투자한다 그러면 건수가 아까 삼성이 투자한 건수가 굉장히 많았죠. 그러니까 펀드 규모가 크지만 아주 작은 딜들을 너무 많이 한다라는 거고, 나머지들은 미미한데, 어, 지금 그 엘지가 씨비씨를 만든다고 그랬고, 지주회사 체제가 아닌 데는 이게 그 공정거래법에 걸리지 않아서 얘네들은 만들 수 있었고, 어, 지주회사로 되어 있는 애들은, 어, 요번에 공정거래법에 예외 규정을 둬서 이런 걸 만들 건데 생각보다는 미미해요. 이런 게 들어온다고 그래 봐야 그렇게 크게 뭐 임팩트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저런 걸 이제 씨비씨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그냥 씨비씨랑 상관없이 아까 대기업들이 그냥 투자하면 되죠. 현대자동차가 가장 많이 투자했는데 오십삼 개 회사에 칠천백오십칠억 원, 네이버도 팔십구 개 회사를 투자했고요. 근데 보시면 그 총액으로 나눠 놓으면은 돈이 별로 안 되죠. 일단은 어, 뭐를 많이는 하고 있는데 아주 작은 딜들을 많이 하는. 그래서 우리나라는 씨비씨가 투자하든 대기업이 투자하든 벤처캐피탈이 투자하든 펀드 사이즈도 적고 아주 작은 금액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커다랗게 도움은 안 되는 것 같다, 세계적으로 나가기에는. 그런 이런 자료들이 우리나라에서 발표되는 것 중에 이게 좀 의미 있는 거예요. 십억 이상 투자받은 회사들을 이렇게 인더스트리별로 나눠놨고요. 백억 이상 투자받은 데 또 이만큼 되고, 우리나라에서 소위 mega round라고 하는 거가 열일곱 개 회사가 투자를 받아서 아주 작은 이런 건데, 여기 열일곱 개 중에서 뭐 다 아시는 데죠. 위메프, 쿠팡, 컬리, 티몬, 미미박스, 무신사, 유니타스 뭐 이런 데들인데, 여기서 이 데일리 파이낸셜 그룹 같은 데는 옐로우 모바일이었던 거 이름 바꿔가지고 조금 뭐 핀텍을 한다라는 거 이런 거 빼고, 저 에어 프리미아는 그냥 저가 항공사예요. 저건 실제로 무슨 스타트업하고 관련이 없는 이런 데고, 한 열 개 남짓된 회사가 어, 우리나라에서 mega round 형태로 됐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샌드버드나 베스핀 글로벌이 좀 많이 최근에 뜨고 있는 거고, 눔이라는 데도 소프트뱅크에서 거액을 한 이천억 정도 투자받았고, 뭐 야놀자는 잘 아시는 대로 미미박스도 한국에 있다가 미국으로 건너가서 투자를 받았는데 최근에 좀 어려운 것 같고, 카플랫이라는 회사는 그냥 주차장 관리하고 이러는 저 회사를 인수한 건데, 저거는 그 휴맥스라는 회사의 자회사라 실질적으로 스타트업이 아닌 이런 회사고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어, 스타트업으로 만들어져서 어, mega round에 투자를 유치한 거는 한 열 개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